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군들은 시장에서 별로 인기가 없는 종목들이에요. 정말 인기가 없는 종목들이고 거래도 많지 않은 종목들이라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포트폴리오의 핵심 종목으로 탕 찍어놓고 이것만 투자하자 이렇게 투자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종목이기도 합니다. 대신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 종목들이 지금 변화할 수 있는 포인트에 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고요. 투자 기간은 저는 뭐 짧게 보면 한 육 개월, 길게 보면 한 일 년 정도도 볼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을 골라온 거예요. 제 생각에. 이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종목은 한, 한솔제지인데 우리나라 제지업계 넘버원.
네.
그래서 이 종목을 왜 갖고 왔냐면 일단 최근에 원자재들 중에 다 빠지는 게 없잖아요. 다 올라가잖아요.
네.
처음에 구리하고 알루미늄만 올라갔거든요. 근데 지금은 아연도 올라가고 납도 올라가고 밀 가격 올라가고 금도 올라가고 은도 올라간다고 하고 전체적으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펄프 가격은 어떻게 움직이지? 하고 딱 봤더니 펄프 가격도 작년에 한 유월 정도에 저점 찍고 매달 상승하고 있습니다.
올라가.
매달. 근데 이게 지금 고무도 그렇지만 제지 쪽도 원재료를 생산하는 그런 삼림 지역들 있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게 이에스지 때문에 유럽에서 엄청난 제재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종이를 만들 때도 고무를 만들 때도 어? 너 이에스지 어겼네? 우리 안 사. 이래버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고무도 천연고무 가격도 막 치솟고 있고 천연고무 가격이 치솟다 보니까 합성고무 가격도 같이 올라가고 있어요. 근데 합성고무를 만드는 업체가 갑자기 늘어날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공급량은 제한적인데 그 인도네시아나 말레이시아 이쪽에 고무나무 주요 국가들에서 지금 유럽에 대해서 엄청나게 쌍욕을 하고 있거든요. 니들은 그렇게 옛날에 공해 다 만들어 놓고 지금 우리가 고무나무에서 고무 좀 생산한다고 우리를 그렇게 압박해? 막 이러면서 엄청나게 욕하고 있지만 어쨌든 지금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다 나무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나무에서 벗겨서 만드는 거기 때문에 천연 펄프 가격도 슬금슬금슬금 올라가기 시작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당연히 제지업계 입장에서는 수요가 없으면 원가 올라간 걸 자기들이 안고 팔아야 되겠죠. 그런데 세상에 어떤 사업하는 사람이 자기가 이 손해를 안고 팝니까? 원가 올라가면 당연히 가격에 반영해서 슬금슬금 올리겠죠.
올려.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비투비도 있고 비투씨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원가가 계속 올라간다라는 관점에서 보면 자기들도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거고요. 그래서 미국의 대표 종목을 봤더니 미국의 인터내셔널 페이퍼라고 있어요.
한솔제지랑 비슷한 회사예요?
한솔제지보다 월등히 더 큰 회사라고 봐야죠. 근데 이 회사가 신고가예요. 미국 시장에서 신고가입니다. 신고가가 눈에 띄는 게 아니고 신고가인 상태에서도 증권사들이 계속 목표 주가 올리고 실적도 더 올려요. 근데 여기 또 이벤트 하나 더가 생각나지 않으세요? 십일월 달에 있을 가장 빅 이벤트, 미국 대선.
아,
미국 대선이 우리 입장에서는 아, 요즘 선거에서 누가 벽지 붙이냐 그러지만 어쨌든 기본적으로 벽지 엄청나게 붙이거든요.
그것도 영향을 <laughs> 받아요.
아, 그럼요. 제조업종 입장에서는 완전 대박인 한 해죠. 왜냐하면 미국의 대통령 선거할 때 의원 절반도 선거를 같이 할 뿐더러 선거와 관련된 그런 인쇄물들 여러 가지 수요가 기본적으로 늘 수밖에 없는 그런 시기적인 특성도 있는 거죠.
어, 우리나라도 그래요? 선거 이벤트 제
우리나라 당연히 그렇죠.
아니, 그러니까 올해처럼 이렇게 선거가 있으면 당연히 그 선거 관련된 인쇄 공보물들이 엄청나게 만들어지지 않습니까?
제지 관련. 네.
그러니까 지금 원래 인쇄 공보물 자체를 별로 만들질 않잖아요. 다 사람들이 뭐 태블릿 보고 뭐 피씨를 보고 이러다 보니까 뭐 책 이런 것들에 대한 출판량 자체가 줄어들어서 제지 쪽 자체의 어떤 수요가 줄어들었어요. 오히려 늘어난 거는 포장용지. 워낙 이제 뭐 다들 막 쿠팡하니까 그와 관련된 그 수출 포장 이런 것들만 조금 괜찮았다가 우리나라도 올해 이제 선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인쇄용지, 산업용지 이런 것들이 좀 긍정적인 양상이 나타났던 거죠.
배달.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펄프 가격의 상승에다가 우리나라도 선거 있었고 인도도 선거 있었고 프랑스도 조기 선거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미국의 대선도 있고, 이런 이벤트가 꼭 실적에 다이렉트로 영향을 주는 건 아니지만 펀더멘탈 말고 분위기, sentiment도 분명히 긍정적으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게 있죠. 그런데 실제로 이 기업도 펄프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실적이 좋아진다 라는 그런 얘기 때문에 주가가 더 올라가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신고가가 났는데, 자, 신고가가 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원가 올라가죠. 비교 그룹의 주가도 올라가면서 투자 의견이 상향되고 있죠. 한솔제지도 얼마 전에 일 분기 실적 발표하면서 신고가가 났어요. 신고가가 났다가 지금 약간 또 다시 조정받고 있는 그런 상황인 건데, 그 다음에 한솔제지의 기본적인 실적이 개선되고 있는 요소 중에 또 하나가 한솔제지가 작년에 장항공장의 문제 때문에 잠시 스탑을 시켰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재가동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로 인한 물량 증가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요소가 결부가 되면서 올해는 실적이 turnaround 될 거다. 아까 수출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제조업계에서 수출하고 있는 기업? 한솔제지입니다. 왜냐하면 한솔제지가 수출 비중이 오십 퍼센트가 넘고 그 다음에 그 오십 퍼센트 중에 상당수가 또 미국 비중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해 봤을 때 이들 종목의 움직임과 한솔제지의 움직임이 어떤 하나의 그룹으로 좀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논리 구조를 우리가 만들 수 있는 거죠.
뭘로 수출해요?
인쇄용지, 산업용지 등 다양한 것들을 수출을 하죠. 미국이 아시다시피 제조업 자체가 별로 없습니다. 예전에 왜 미국이 코로나 초기에 마스크 없어서 난리 난 적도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미국이 제조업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웬만한 것들은 거의 수입해서 쓰는 그런 국가다라고 보셔야 되고요. 자, 근데 이 회사는 또 어떤 특징이 하나 있냐 하면 의외로 아주 좋은 배당주다. 지금 주가가 만 원대 내외입니다. 그런데 올해 지금 예상하고 있는 배당이 육백 원이에요. 근데 이 회사는 두 번 배당해요. 중간 배당하고 기말 배당. 그러면 지금 만 원에 사면 주가가 나중에 얼마가 되든 육백 원 주면 육 퍼센트짜리 내가 지금 적금 든 거나 마찬가지인 거예요. 그럼 주가는 계속 들고 있다 보면 망할 회사 아니면 언젠가 올라가겠죠. 그럼 그건 플러스 알파에 매년 그냥 육 퍼센트의 이자를 주는 거예요. 어쨌든 지금 만 원 가격 이하에서 사면 오백 원, 육백 원 정도의 배당을 준다고 생각했을 때 이 정도의 금리를 주는 채권도 없고 예금도 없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여러분들의 투자의 포트폴리오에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이 회사의 배당은 거의 확실하니까 배당 투자만으로도 메리트가 좀 있는 게 아닌가, 지금 현재 가격대라면은 그렇게 생각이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내용들을 생각해보면 이 회사는 올라갈 이유도 충분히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가가 올라가면 주가가 올라간 걸로 팔면 되고, 만약에 주가가 계속 만 원대에서 장기 횡보를 한다면 배당만 노려도 되는 그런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예금자산 이런 쪽에 투자하는 것도 좋겠지만 그것도 일종의 또 귀찮잖아요. 투자 자금 있는 것 중에 이십 퍼센트 정도는 여기다 저는 박아도 뭐 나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회사는 성장이 없는 회사냐, 그냥 제조업 쪽이냐, 그렇지 않은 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 회사도 알잖아요. 그냥 제조업만 하고 있으면 망가질 거라는 걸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플라스틱 퇴출 분위기가 있죠?
네.
그러다 보니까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런 친환경 패키징들이 실제로 이미 판매되고 있거나 앞으로 만들거나, 그래서 이런 수요들은 당연히 기본적으로 우리가 팔고 있는 용지 가격보다는 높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쪽에 나노, 나노셀룰로스라고 해서 이게 지금 패키징 신소재라고 불리는 건데 이건 이미 좀 팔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 매출의 많은 비중은 아니지만 이런 플라스틱을 대체하거나 친환경 패키징 쪽에 있어서 종이에서 약간 뭔가 기능성을 더한 그런 제품들을 이미 만들고 있는데, 이 회사는 삼성의 반계이기도 하고 우리나라 업계 일 위로서 나름의 현금 창출 능력과 현금도 나름 보유하고 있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이런 신규 산업들에 대한 투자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회사가 지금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자고요. 한솔제지가 지금 자산가치 대비해서 봤을 때 주당 자산가치가 삼만 원이 넘거든요. 지금 영 점 삼 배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그거 너무 싸지 않나요?
네.
적자 기업도 아닌데 이건 시장이 몰라주고 있거나 아무도 관심이 없거나 둘 중에 하나라고밖에 볼 수 없는 거예요. 일 분기 실적 개선됐고 이 분기도 괜찮을 거다라고 하는데도 최근 들어서나 주가 반등한 거지. 그래서 올해는 신고가에 들어갔지만 이게 지금 이 년째 떨어진 거거든요, 주가가. 그래서 과거의 value band가 거의 뭐 한 배, 일 점, 영 점 칠 배 이 정도 수준에서부터 막 떨어지기 시작한 거니까 지금 엄청 낮게 역사적으로 저점에서 거래되고 있는 거고요. 피이 관점은 이게 적자 기업에서 흑자 기업으로 돌아서면서 굉장히 왜곡된 그런 밴드가 나오는데 지금 올해 예상되고 있는 이피에스가 삼천 원 수준입니다. 그럼 피이알도 세 배예요. 시장의 피이알이 열한 배인데 피이알도 세 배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엔 이익 관점으로 보든 자산가치 관점으로 보든 이렇게 싸면 너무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다만 시장이 주목하지 않는 기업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굉장히 느리게 올라갈 수도 있고 안 올라갈 수도 있죠. 그러니까 미인주라고 하는 건 시장이 알아주지 않으면 안 가요. 시장이 알아주는 종목은 칠십 배, 팔십 배도 가죠. 예전에 뭐 카카오 그랬잖아요. 뭐 피이알 백 배 이게 뭐 비싸다라고 할 수 있는데 시장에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그 가격에도 누군가 사면 더 가기도 합니다. 반대로 아주 좋은 종목이지만 아무도 안 알아주고 아무도 관심 없으면 이렇게 싸게 거래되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필요한 건 뭐다? 저는 시간이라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누군가 알아줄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기관들이 들어오면서 조금 주가를 부양하기 시작하면 결국은 뒤늦게 개인 투자자들도 아, 눈을 뜨면서 아, 한솔제지도 있었지. 지금은 한솔제지가 거래소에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들도 있을걸요?
저 영풍제지는 들어봤는데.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솔제지하고 무림제지를 제외한 한국제지, 그러니까 한국제지는 회사가 거의 망가져서 이거 빼면 우리나라에서 우리가 쓰는 에이포지를 만드는 회사도 이 두 개밖에 없습니다. 나머지는 전부 무슨 제지자 붙는 회사들은 다 포장지 이거 만드는 회사인 거예요. 아니면 뭐 부직포라든지 그 상대적으로 다른 산업용지 이런 거 만드는 회사인 거예요. 그다음에 무림제지와 한솔제지는 업력 차이가 엄청난다는 점을 고려해보면, 또 수출의 어떤 강도도 비교해보면 뭐 비교가 안 되는 기업인 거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펄프 가격 상승에 따른 어, 제품 가격의 상승 효과, 그 다음에 안 알려진 수출주, 그 다음에 미래 성장 동력도 있고, 그 다음에 글로벌 피어 그룹은 이미 신고가 가 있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상황들을 종합해 봤을 때 저는 상승 여력은 충분하지 않을까. 그러면 여러 가지 할인 요소를 고려한다고 하더라도 피비 영 점 오 배 만 오천 원이에요. 피이알 다섯 배 만 오천 원입니다. 현재 만 원이에요. 충분히 저는 만 오천 원 정도까지는 가도 그것도 싸지만 뭐 시장의 어떤 여러 가지 할인 요소를 고려해 보면 그 정도의 가격까지는 충분히 반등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